마가복음 연속 설교, 오늘은 여섯 번째 설교로서 성경 본문은 신약 성경 마가복음 2장 1절부터 17절, 신약 성경 마가복음 2장 1절부터 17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성경을 봉독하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예수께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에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오늘은 마가복음 연속설교 6번째 시간으로 지난주에 이어 그들의 믿음을 보신 예수라는 설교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장 서두에서 예수님은 중풍병자와 친구들의 믿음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그의 죄가 사함을 받은 사실까지 언급하시죠. 이 부분이 1장과 사뭇 다른 지점입니다. 즉 1장에 등장하는 질병 치료와 귀신 축출 이야기에는 죄사함이나 믿음에 대한 언급 자체가 없습니다. 그런데 본문 2장 1절부터 17절까지 등장하는 세 가지 이야기, 다시 말해 중풍병자와 네 친구의 이야기, 마태를 부르신 일, 또한 마태의 집에 초대를 받은 예수께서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신 일로 서기관들에게 비판을 받은 이야기는 믿음과 죄 이 두 가지 요소가 어김없이 등장하죠. 그래서 지난 설교에서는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본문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믿음에 대한 흔한 오해를 바로잡음과 동시에 진정한 믿음은 어떤 양상으로 나타나는지 지난 설교를 통해 함께 살펴봤죠. 첫 번째, 예수님을 의지하고 추구하는 것이 믿음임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의존하고 의지하는 생각과 마음과 태도를 가리키는 성경적 표현임을 강조했어요. 더 나아가 인간의 노력이나 의지, 공로로 믿음을 따내는 게 아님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거저 베푸시는 선물이 믿음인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본문은 중풍병자와 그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힘든 일을 마다치 않았고 지붕을 뚫을 정도로 열정이 있었기에 마침내 믿음을 얻고 거기 더하여 불치병도 고칠 수 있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히려 그들에게 이미 예수님을 의존하고 의지하는 믿음이 있었고 그러기에 예수님을 직접 찾아뵙기 위해 용감히 나아간 것이지 열정적으로 용감히 나아간 덕택에 믿음을 얻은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이미 그들에게 있었던 까닭에 예수께서 베푸실 은혜를 구하기 위해 나아갔던 것이죠. 다시 말해 예수님의 권위, 즉 그분의 엑수시아가 세상 어떤 것보다 크고 강할 거로 믿었던 까닭에 여러 난관과 무사람의 시선을 감수하면서까지 예수님을 만나려고 애를 썼던 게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참 믿음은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에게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고 우리 스스로 구원할 만한 능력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확신하는 것. 반대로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심을 확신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만 의지하고 의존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믿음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본문의 이야기는 믿음에 관한 또 다른 성경적 정의와 의의를 다음과 같이 독자들에게 두 가지 더하여 제시합니다. 둘째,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나타나는 것이 믿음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을 찾아온 중풍병자와 네 명의 친구를 다시금 주의하여 살펴보십시오. 그들은 예수님의 권위와 권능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용감히 그분 앞에 나왔을 뿐만 아니라 모두가 주께서 명령하시는 말씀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아주 고스란히 보여주죠. 마가복음 2장 10절부터 12절입니다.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이 구절을 손쉽게 읽고 넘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중풍병자는 오랫동안 병을 앓느라 제대로 거동해 본 적도 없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에게 너 스스로 일어나서 집에 가라 하신 말씀은 솔직히 너무나 무모하고 비합리적인, 비상식적인 명령이죠. 자, 그러니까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치료를 위해 어떤 조치도 하지 않으십니다. 다시 말해 약을 처방하여 먹여주시거나 손을 친히 잡아주신 것도 아닌데 다짜고짜 일어나라 하며 막무가내로 밀어붙이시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무례하게 보인다며 오해를 사기가 쉽고 심지어 누군가는 폭력적인 요구처럼 보여서 꺼름칙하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이 말씀이 얼마나 막무가내처럼 들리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보통 의사는 병자의 환부와 그 상태에 관해 상세하게 설명함과 동시에 몸이 제 기능을 발휘하도록 차근차근 치료와 재활의 과정을 거친 뒤 회복의 정도를 판단하고 퇴원을 조치하기 마련이죠. 만일 예수님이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죄를 용서하신 후 실제로 병든 몸까지 고치신 게 사실이라면 다짜고짜 일어나서 집으로 가라 하고 명령하실 게 아니라 마음씨 좋은 의사처럼 당신을 괴롭혔던 병을 치료했으니 다 나은 줄 믿고 일어나 보세요 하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저 일방적으로 일어나서 집으로 가라 하고 말씀하실 뿐이었습니다. 즉 병자가 자신의 회복을 먼저 이해하고 확인한 뒤에 일어나라 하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단순 명료하게 명령하신 게 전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중풍병자를 한마디 말씀으로 고치시고 그의 죄를 용서하신 이 이야기는 병자를 치유하고 죄인의 죄까지 사하는 능력과 권위가 주께 있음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죠. 다시 말해 예수님의 신성과 그 권위를 여실히 보여주는 이야기인 셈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도무지 이해하기 힘든 명령에도 기꺼이 순종했던 중풍병자와 친구들의 믿음. 자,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그들의 믿음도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데 어쩌면 중풍병자에게 이미 자리매김한 믿음이 일어나라 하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도록 이끈 게 틀림없어요. 세리 마태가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장면도 매우 흡사합니다. 마태는 평소처럼 세관에 앉아 업무를 보는 중이었는데 그에게 찾아와 예수께서 다짜고짜 나를 따르라 하고 명령하시는 말씀에 그는 군말 없이 일어나 따른 거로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마가복음 2장 14절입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물론 예수님의 제자들이 죄다 이런 식으로 부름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베드로와 안드레와 요한과 야고보를 제자로 삼으셨을 때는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베푸심과 동시에 대화를 주고받는 가운데서 그들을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십니다. 나다나엘을 부르실 때는 그 양상이 조금 더 다르죠. 예수님은 의심했던 나다나엘에게 당신의 지혜로 그를 설복하시고 거기에 감화를 받은 그는 그날부터 예수님을 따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좀 더 복잡한 과정을 거쳐 대부분의 제자를 부르셨는데 본문처럼 간단 명료한 예수님의 부르심에 흔쾌히 응답한 경우는 마태밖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마태의 이 즉각적인 순종은 이미 그의 중심에 자리매김한 믿음의 반응으로 나타난 것이 틀림없어요. 이처럼 나를 따르라 하신 예수님의 명령에 자리를 훌훌 털고 일어난 이 마태의 행동은 믿음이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고 증명되는지 매우 분명하게 보여주는 좋은 사례인 것입니다. 즉, 마태를 부르신 이 이야기는 진정한 믿음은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증명되고 주님의 명령과 그 말씀에 순종으로 반응하는 자가 믿음의 사람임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복음서의 저자인 마가가 마태를 부르신 이야기를 다른 사건들과 함께 묶어서 기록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순종의 행위로 증명되는 믿음을 연달아 보여주기 위한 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어떻게 나타나고 증명됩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것이 성경 전체의 일관된 교훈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뜻대로 행동하는 것이 믿음인 것이죠. 아브라함의 사례를 보실까요? 히브리서 11장 8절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존중하시고 각 사람의 개성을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각과 시각을 초월하여 일하실 때도 있으므로 아브라함처럼 온전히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했던 까닭에 말씀하신 대로 그저 따라갈 때도 많죠. 그리고 그런 순종은 하나님의 권능과 인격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중풍병에 걸려 오랫동안 고통당했던 환자, 사람들에게 내내 멸시를 받았던 세리마태, 그들은 모두 예수님을 처음 만난 자리에서 부름을 받았고 심지어 도무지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에도 흔쾌히 순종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오해하지는 마십시오. 그들은 도박처럼 순종한 게 아닙니다. 또한 믿져야 본전, 해보고 나서 아니면 말고 하는 식으로 순종한 것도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의 권세와 그 선한 인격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본문에서 믿음은 다음과 같은 양상으로 다시금 나타나고 증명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세 번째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애정과 연합으로 나타나는 것이 믿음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등장인물과 사건은 분량과 관계없이 모두 소중하게 다룰 필요가 있는데, 대개 짧거나 평범한 문장으로 된 구절은 신자들이 쉽게 지나칠 뿐만 아니라 또한 논증을 위한 글이나 교리적 진술이 가득한 내용은 지루하거나 어렵게 여겨서 건너뛰는 경우가 허다하죠. 그런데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용이 매우 짧고 평범한 탓에 간과하기는 쉬우나 정작 깊이 묵상할수록 보배처럼 귀하게 와닿는 구절이 바로 15절입니다. 마가복음 2장 15절입니다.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마태의 집으로 찾아가신 예수께서 그와 함께 식사하신다는 소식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삽시간에 그 집으로 몰려드는 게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과 마태는 그들을 내치지 않았고 도리어 한자리에 함께 앉아 마시면서 식탁의 교제를 나누죠. 이 일은 당시 유대인들한테는 굉장히 파격적인 사건이었을 것입니다. 오죽하면 16절에서 서기관들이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예수님을 향해 어째서 저런 놈들과 함께 밥을 먹지 하고 시비를 걸 정도였습니다. 모세 시대로부터 유대인들은 부정한 죄인과 접촉하는 것 자체를 죄로 여겼는데 죄인의 부정함이 전염병처럼 고스란히 전염되는 거로 믿었기 때문이죠. 우리나라에서는 부정탄다 하는 개념과 매우 비슷합니다. 특히 신약 성경은 세리와 죄인을 같은 부류로 보고 종종 함께 언급했을 정도인데 당시 유대인들은 세금 징수원을 매우 부정한 인간으로 취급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세리와 짝을 이루어 등장하는 죄인은 구체적으로 어떤 부류를 가리킬까요? 마태복음에는 세리와 죄인 대신에 세리와 창녀를 함께 언급한 구절이 딱 두 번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21장 31절과 32절입니다. 그 둘 중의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예수께서 세리와 창녀를 죄인의 대표이자 믿음의 대표로 빗대어 말씀하신 것을 보십시오. 따라서 신약 성경이 세리와 죄인으로 모호하게 언급한 죄인은 대개 몸을 팔아 화대를 받았던 창녀를 가리킬 것입니다. 자, 이쯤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정탄다 하는 종교적 거리낌은 차치하고서라도 저런 사람들과 마주 앉아 함께 식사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칫하면 같은 부류인 것처럼 오해를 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본문의 예수님은 전혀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죄인들과 어울려 맛나게 식사하십니다. 여기 관련된 교훈은 다음 설교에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고, 자, 오늘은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신 예수님이 아니라 그 자리에 모인 죄인들과 세리들 그리고 제자 마태의 처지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 죄인들이 몸을 파는 창녀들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당시 유대 사회에서 벌레만도 못한 존재로 홀대당하는 부류였음은 틀림이 없었을 텐데 세리 마태는 그런 부류의 인간들을 왜 막아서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창녀들인지 아닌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그 죄인들이 서슴지 않고 마태의 집으로 찾아와 식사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마도 마태가 그들을 정성껏 반겨서 후하게 대접하고 그들도 마태의 집에 찾아와 스스럼 없이 식탁의 교제를 나눈 이유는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거기 계셨기 때문이고 예수께서 그들을 이미 용납하셨기 때문입니다. 사실 마태의 집에 모인 사람들은 평소대로라면 서로 손가락질 해대기 일쑤였을 테죠. 마태와 같은 세리들은 창녀들을 향해 저급한 인간들이라고 욕하면서 욕정을 배설하는 화장실처럼 취급했을 테고, 창녀들은 세리들을 매국노나 수전노로 여겨 빈정대며 무시했을 테죠. 그러니까 유대 사회에서 홀대받고 외면당하는 사람들끼리 보듬어 주기는커녕 도리어 서로 욕하고 손가락질하기에만 급급했을 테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한자리에서 함께 밥을 먹고 교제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계신 곳에서 그들은 하나가 됐습니다. 또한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다 보니 거기 모인 사람들과도 함께 할 수 있었던 것이죠. 무엇보다 예수께서 그들을 정죄하거나 내쫓지 않으신 것입니다. 가장 큰 권세와 능력을 소유하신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용서하고 용납하셔서 함께 먹고 마시는 까닭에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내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함부로 정죄하거나 쫓아낼 수 없게 된 것입니다. 회장님이 너무나 아끼는 평사원인데 과장이 싫다고 함부로 내쫓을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소원은 무엇일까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완전한 연합을 이루신 것처럼 당신을 신뢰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하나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1절을 보십시오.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어느 부모가 자식들끼리 치고받는 모습을 좋아하겠습니까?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흠과 티가 많고 서로 너무 달라서 부딪힐지라도 예수님이 부르신 사람이기에 나도 귀하게 여기고, 예수님이 용서하신 사람이기에 나도 용납하고 용서하는 것, 이것이 바로 명백한 믿음의 증거이자 또한 믿음의 공동체다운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성숙한 믿음을 소유했던 사람이 틀림없어요. 시편 133편을 보십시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선하고 아름다운 믿음을 제대로 구현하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형제들끼리 서로 연합하여 더불어 잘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우리의 일상과 교회 공동체에서 실현시켜 나간다면 아름답고 선한 일들이 구석구석에서 피어나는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큰 소리로 많이 자주 기도하는 것, 얄팍한 자기 확신에 사로잡혀 떵떵거리는 것, 목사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로봇이 되는 것, 봉투가 두툼할 정도로 헌금하고 일주일 내내 예배당 안에 처박혀 있는 것 등등, 여러분, 믿음은 그런 게 아닙니다. 믿음은 예수님의 인격과 능력을 전폭적으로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에 용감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사랑하셔서 부르신 사람들을 주님처럼 아끼고 더불어 사는 것이죠. 이 믿음을 소유하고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